학습지를 대신해서 유튜브를 통해 집에서 배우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오늘은 6급 3단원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6급 글자까지 거의 다 배워서 300글자가 거의 끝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글자가 많아서 많이 헷갈려요. 그래서 새로운 글자가 나올 때는 항상 예전에 비슷했던 글자와 구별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맨 처음 글자는 통할 통자인데요. 통할 통자는 요 윗부분은 길용자고 밑에 받침 부분은 쉬엄쉬엄 갈착인데요. 우리가 길용자는 안 배웠는데 여기 쓸용자가 들어있죠. 그래서 이 용자 위에 무엇이 있는 것이 들어가면 통할 통이다. 이렇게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쉬엄쉬엄 갈착 부수는 중요한 부수이고 뜻은 가다라는 뜻이 있는데 우리 쉬엄쉬엄 갈착이 들어간 글자를 그동안 많이 배웠으니까 확인해 보면 맨 처음 멀원, 길도, 빠를 속, 가까울 끈 이렇게 배웠습니다. 안에 있는 걸 확실하게 배워야 되는데요. 멀 원자에는 원자가 들어있고 길 도자에는 머리 숫자가 들어있죠. 내 머리 방향을 어디다 놓고 갈 건가 하는 길 도자고, 빠를 속은 묶을 속이 들어가서 묶어서 가지고 가니 빨리 간다 이런 뜻이었고, 가까울 근자는 도끼 근이 발음으로 온 글자였습니다. 통할 통자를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받침 부분을 나중에 써야죠. 하나, 둘, 셋, 넷. 통할 통. 한 번 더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다음 글자는 특별할 특자입니다. 여기서 특별하다는 말은 특별하다는 뜻도 있고, 그래서 서울특별시 할 때도 쓰고, 또 영특하다, 뛰어나다 이런 뜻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특별할 특자의 왼쪽은 소우라는 글자이고요. 오른쪽은 절사인데 소우는 부수이기도 하고 글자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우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위로 솟아오르게 서야 되고요. 이 글자를 한번 비교해 보면 나도자 배웠잖아요. 나도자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위가 절대로 올라오면 안 되죠. 그것이 낫오입니다. 그러니까 소우자를 쓸 때는 어떻게 쓴다? 하나, 둘, 셋 위로 이렇게 솟아 올라오게 써야 나도가 아니고 소우가 됩니다. 오른쪽 글자는 절사인데 앞에서 절사가 들어가는 글자를 배웠는데 기다릴 때 또 떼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릴 때는 왼쪽에 조금 걸을 척자가 와서 절 옆에서 천천히 조금씩 걸으면서 기다린다 할 때 기다릴 때였고, 떼시는 왼쪽에 해일이 와서 해로 시간을 알 수 있다 하는 때 시자였습니다. 특별할 특자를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특별할 특.
다음은 합할 합자인데 미리 비슷한 글자 대답 답자가 같이 써있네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는데 대답 답자는 위에 부분에 대나무가 오죠. 그래서 대나무 밑에 합할 합이 발음으로 와서 대답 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나무가 없는 글자는 합할 합이라는 글자인데 합하다는 뜻은 합산했다, 그러니까 더하다, 합하다 이런 뜻이죠. 합할합자의 어원을 보면 이렇게 그릇이 있는데 그릇의 뚜껑 부분이 합치되다 이런 뜻이라고 하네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합, 할, 합. 다음 글자는 단일행인데요. 여기서 다니다 할 때 단일행자는 왔다 갔다 하다 그런 뜻도 있지만 행동하다, 또 수행하다 이런 뜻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단일행자는 자기부수고요. 글자의 어원을 보면 이렇게 네 거리에서 왔다 갔다 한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일, 행. 이번 글자는 향할 향자입니다. 여기서 향하다라는 뜻은 그쪽으로 향하다 이런 뜻인데 방향 이럴 때 쓰고요. 여기 이렇게 방향 표시처럼 이렇게 있어서 이것을 방향 표시라고 생각하고 외우면 편할 것 같아요. 향할 향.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한 가지 동이라고 헷갈리기도 하는데 다르게 생겼죠. 한 가지 동에는 방향 표시가 없어요. 한번 써보면 1, 2, 3, 4, 5, 6, 향, 할, 향. 다음 글자는 이름호인데 여기서 이름은 사람 이름이 아니라 번호, 신호 할 때 쓰는 호자입니다. 왼쪽은 이름호, 오른쪽은 호랑이호, 그러니까 범호자인데 호랑이 호자가 발음으로 오고 이름 호자에서 뜻이 왔습니다. 이 이름 호자는 복잡하기 때문에 약자로도 많이 쓰는데 약자로는 이 왼쪽 부분만 써서 이렇게 써도 이름호입니다. 한번 써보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이름호. 복잡하니까 한 번 더 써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름호. 여섯 글자를 다 공부해 보았는데요. 흥과 음, 그러니까 뜻과 소리를 다 외웠는지 이렇게 한번 써보고 못 쓰면 앞에 와서 보고 쓰고요. 그 글자가 들어간 단어를 또 찾아서 써보고 앞에서 배웠던 여섯 글자와 오늘 배운 여섯 글자를 다시 한번 반복해보고 오늘 글자가 들어간 단어를 써보고 마지막으로 모양까지 정확히 썼는지 확인해 봅니다. 수업의 끝은 항상 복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6급 2 내용을 복습하고요. 한번 읽는 것은 한번 쓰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리고 자기가 잘 읽었는지 느낄 감부터 오늘 배운 이름호까지 정확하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